윗대에서 많이 갈고 닦았다 그러시는 분들, 신을 잘 다스렸다 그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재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거든요.
네.
아니면 사람들마다 또 올라가는 시기가 있고 내려가는 시기가 있고 다 다르잖아요.
음.
내 조상, 신명님들을 잘 다스려 놓으신 분들이 거의 잘 되는 케이스, 승승장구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.
어.
그리고 특징으로 봐서는 재운이 들어온다고 저희는 말을 해요, 거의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원주 매화장군입니다.
네, 선생님. 선생님 이제 신내림 받으시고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해보셨잖아요. 상담을 할 때 진짜 잘 될 것 같은 사람들에게 좀 나타나는 특징이라든가 느껴지는 기운 같은 게 있나요?
네. 윗대에서 많이 갈고 닦았다 그러시는 분들, 신을 잘 다스렸다 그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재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거든요.
네.
스물일곱, 삼십칠 세 막 그런 데 있잖아요. 사람들마다 가지각색으로 내가 운기가 상승되는 시기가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치만은 이 사람들을 봤을 때 어, 본인은 올 시즌에 재운이 들어온 해입니다.
음.
그러시니까 당신은 재운을 좀 트고 가면은 승진수라든지 좀 뭔가 좋은 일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사람들마다 또 올라가는 시기가 있고 내려가는 시기가 있고 다 다르잖아요.
음. 음.
근데 그만큼 자기가 안 좋은 걸 다스려 놓고 내 조상, 신명님들을 잘 다스려 놓으신 분들이 거의 잘 되는 케이스, 승승장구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.
어.
그리고 특징으로 봐서는 재운이 들어온다고 저희는 말을 해요, 거의 얘기를 할 때.
그러니까 선생님께서 딱 상담하는 순간 이제 아, 이 사람 재운이 들어왔다. 이게 딱 느껴지시는 거죠?
네. 저 사주 보면은 어, 이 사람은 이것만 살짝 안 좋은 것만 살짝 조금 다스리면은 잘 풀리겠다 이런 케이스가 있거든요.
음. 아까 처음에 이제 조상님 얘기도 많이 해주셨거든요. 상담을 하다가 보면은 이 사람이 진짜 조상 대우를 잘 하고 있는지, 잘 했었는지 이런 것들도 나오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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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윗대에서 많이 잘 드렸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절에 가서 많이 빌었다든지 무속인분들한테 초를 켰다든지 이런 식으로라도 많이 빌던 공덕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사람들 사주를 봤을 때 어떤 분은 조상에서 너무 이뻐해서 조상에서 막 도와주시는 분들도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분들은 거의 대중적으로 잘 되는 케이스, 그리고 신명님자에서도 되게 어여쁘게 여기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저희가 사주를 볼 때 전화를 봤을 때 어, 본인은 되게 조상님자에서 많이 도와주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.
네.
상담을 할 때쯤에는.
네.
그리고 대면 점사로 봤을 때는 얼굴에 빛이 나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저희가 봤을 때.
네.
근데 전화 상담으로 봤을 땐 사주적으로만 거의 보이는 거고 대면 점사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얼굴에 복이 있고 그런 게 또 다른 적으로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거든요.
음. 오히려 좀 방문 점사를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다.
그쵸. 그 사람이 오면서 전화 점사로는 기운을 느끼는 데까지는 살짝은 시간은 걸려요.
네.
근데 대면 점사로 보는 거면은 이 사람이 왔을 때 이 사람의 기운, 뭐가 따라 붙었는지, 이 사람한테 안 좋은 점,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느끼잖아요.
음.
느낀 다음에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빠르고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아까 얘기 중에 이 조상님이 도와주려고 하는 자손들이 있다.
네.
그 사람들이 본인들도 느끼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.
본인들은 잘 못 느끼죠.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술술술 인생이 잘 편안하게 가는데 그냥 내가 잘나서 그런 줄 알죠, 거의.
음. 음. 그러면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힘드신 분들은 조상님이 왜 나를 안 도와주지? 생각도 하실 것 같은데,
근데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마다 윗대에서 많이 조상이 있다 할지라도 좋게 가신 분들은 도와주잖아요. 근데 또 내가 굶어 죽었고 험하게 사고수로 돌아갔는데 내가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없잖아요. 그러시기 때문에 조상님이 왜 날 안 도와주지? 난 열심히 살았는데 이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그렇다면 힘드신 분들이 좀 조상 대우를 좀 해드리면은 좀 삶에 좀 변화가 있을까요?
네. 근데 무조건 조상대우기보다는 이 사람 집안 자체로 봤서는 막혔던 거, 이 사람이 살짝 안 좋은 점, 그런 거를 터치터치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해줘야지만 조금은 인생이 풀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